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감사와 경배의 마음으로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욕심과 교만으로 인하여 매일매일 죄를 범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에 전심으로 감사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고자 하는 욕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어려움에 빠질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을 온전히 찾는 저희들, 저의 영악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한 일상을 온전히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영악한 생각들이 생기지 않도록 저희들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교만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각자가 올려드린 2024년 새해 비전, 우선 목표, 구체적 실천 계획들, 이 모든 항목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에 있게 해 주시고 하나님 성령님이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모든 것들에 대해 하나님께만 영광 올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 생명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에 이 교회를 더욱 부흥시켜 주시고 전도의 교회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재정적으로도 풍성히 부어주시어 베푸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게 해주시고 이들이 주님 앞으로 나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이런저런 세상적인 방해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교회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헌신하는 손길들 기억하시고 이들에게 기쁨과 찬양이 더욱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팀 중고등부가 베트남 선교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다녀오게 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해주시고 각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시간들 경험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모인 성도들 각자의 소원을 이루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응답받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병상에 있는 성도들과 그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직접 관여하시어 깨끗이 치유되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정신적 질환이 있는 성도들도 보살펴 주시어 질환의 원인이 되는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치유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듬뿍 받고 기쁨의 얼굴들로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하옵소서.
아멘.
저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자녀들 각자의 가장 적합하고 가장 좋은 미래를 예비해 두시고 그 길을 동행하시며 부족한 것 그때그때 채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자녀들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저희 부모와 자녀들과의 관계에도 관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중심에 있는 소통의 가정, 기도와 예배의 가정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생명의 말씀을 들고 단에 세우신 목사님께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사역과 전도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큰 은혜 받게 하옵소서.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하겠습니다. 요나서 3장 1절에서 5절 그리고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선지자로서 그 사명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했어요. 자기 생각에는 니느웨는 이스라엘에 손해를 입히고 아주 포악한 그러한 그 이웃나라의 큰 도시로서 그 사람들이 구원받으면 안 된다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곳에 가서 회개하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다 망하고 죽게 될 것이다 하는 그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그 사람들은 구원받을 대상이 아니라 여겼어요. 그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은 옳지 않다가 여겼고, 하나님은 전하라 했는데 자신이 볼 때는 아니라 하는 생각에서 그것을 거부하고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더니 큰 풍랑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풍랑의 원인이 누군지를 봤더니 요나라는 사실을 알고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물결이 풍랑이 이런 바다에 던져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게 그래 던져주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요나를 죽음에 내버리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케 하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니느웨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바다에 던져진 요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 그랬습니다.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의 뱃속에 있었다 그랬습니다. 풍랑이 이는 가운데 던져졌는데 성경에 보니까 깊은 곳에 내려가서 막 바다 아래에 풀숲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보았는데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해가지고 요나를 삼키게 했습니다. 사흘 동안 그 물고기 뱃속에 있었으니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근데 한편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니, 이렇게 풍랑이 일고 바다에 던져졌는데 내가 죽지 않고 이렇게 오랜 동안 어떻게 해서 살아 있을 수가 있을까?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다 하는 그 믿음의 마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뱃속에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셨다 하는 사실을 요나서 2장에 그렇게 1절부터 2절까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요나가 기도한 기도를 하나님 들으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바다 한가운데 깊음 속으로 던지셨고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바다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다. 나를 구덩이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감사의 기도를 올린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는 나를 살려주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소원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풍과 물고기를 통해서 요나에게 창조주 하나님의 위엄을 그대로 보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날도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강풍이 일고 바다가 일고 우리가 죽음의 구덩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다시 건져내 주시고 다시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역사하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죽을 날을 기다리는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준 것입니다. 그래서 2장 10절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그러니까 자연 만물을 누가 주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하지 않아요. 그래서 물고기를 통해서 요나를 토해내라 그러는데 어디로 간 거예요? 니느웨 해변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나는 아니다. 저 악한 사람들, 우리 민족에게 고통을 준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다. 어떻게 보면 애국자 같지만 누구의 뜻을 거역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모든 민족에 대해서 다 구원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변에 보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도록 전할 사람을 찾아보자 그러면 저 사람은 아니야, 저 사람은 아니야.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우리가 대상지로 선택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다고요? 모두가 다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 마음에 들지 아니하고 나에게 손해도 주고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들려준 것입니다. 그리고는 요나에게 다시 한번 사명을 맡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사명을 맡길 수가 있습니다. 요나가 아니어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 뜻하는 바 계획을 다 이룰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불순종했던 요나를 붙들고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고 받아들이지 않았다 할지라도 반복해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 3장 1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몇 번째로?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요나에게 사명을 감당할 두 번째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했는가요? 2절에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이미 1장 1절에 하나님께서 명령했어요. 니느웨에 가서 그들에게 회개하지 아니하면 멸망하리라 하는 그 사실을 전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 한번 그대로 선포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명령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종들의 불순종, 기대에 못 미치는 그 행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선택한 종들을 포기하지 않는 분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누구에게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행할 사명을 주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선언합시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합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계속 받아들이지 않고 거역하는 자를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이 요나고 신약의 대표적인 인물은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여겨졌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중요한 순간에 세 번이나 부인하잖아요. 나는 저 사람 모른다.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그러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베드로를 향하여 예수님이 연민의 눈으로 보잖아요. 그 눈빛이 마주치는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사랑의 눈으로 베드로를 바라봤습니다. 얼마나 그 마음에 아프고 쓰라렸을까요? 아픔과 아주 수치의 그걸 극에 달하는 그 수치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부활하신 주님은 베드로를 만나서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대화 가운데 흠뻑 부어주시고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가 가르치고 양육하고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세웠던 것처럼 베드로야, 너가 나를 그렇게 배반했지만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내 양을 먹이고 내가 행했던 그 사역을 감당해라 라고 그렇게 기회를 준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계속 외면하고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냐고.
우리 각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반드시 감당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 사명을 분명히 간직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 사명 중에 첫째가 뭘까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죽어가는 그 누군가를 건져내고 살려야 되는데 그 일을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할까요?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선언합시다. 바로 당신을 통해서입니다. 우리가 늘 만나는 이웃과 직장의 동료들과 가족들, 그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요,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세요. 근데 그 일을 누구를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마나 한 맺힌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몰라서 그렇지. 그 한 맺힌 그 사랑의 마음, 건져내고 구원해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안다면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배반하고 그리고 반복해서 듣지 않아도 우리 주님은 끝까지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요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일어나서 3절에 보니까 니느웨로 향합니다. 갈망이 하나님 보내기는 보내서 이제 가기는 가야 했는데 갈망이 없어요. 요나에게는 불순종할 만한 자신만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해가 되는 민족이었고 손해를 많이 끼쳤고 지금도 아주 포악하고 죄악이 가득한 땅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냥 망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구원해내는 것은 자신 생각에는 옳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이유와 사연은 온당치 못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합시다. 옆 사람에게. 당신이 생각하는 이유와 잘못된 생각은 온당치 않습니다. 천지를 만드시고 세상을 운행하시는 하나님 앞에는 너무 작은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다르잖아요. 하나님은. 특별히 주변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은 아니야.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전도해? 아니야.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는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떠올리지죠? 지금 마음에 품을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일을 하는 데 있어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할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우리의 수많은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요나의 이유가 지금 합당치 않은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을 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희생하는 번제를 드리는 것보다 무엇이 낫다는 겁니까? 순종이 낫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서 행하는 것이 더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받아서 우리가 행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우리 찬양팀 중고등부가 베트남에 가서 수많은 아이들을 만나고 사람들을 만나서 그 현장에서 두 지역에서 보니까 복음도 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풍선을 만들어서 나눠주기도 하고 선물을 주면서 그들과 교류하면서 사랑을 나누는 걸 봤습니다. 그 현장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거기에서 구원받고 생명을 얻은 사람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생명이 흘러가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나중에 구원받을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어요. 천국에 가면 그럴 거예요. 그곳에 가서 바로 그때 당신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구원받았습니다 하고 막 나타날 때 얼마나 기쁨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것이 얼마나 기쁨인지 천국에서 해처럼 빛난다 그러잖아요. 복음 전하는 사명은 그 일은 그만큼 가치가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성읍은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3일 동안을 걸어야 다닐 수 있는 큰 도시예요. 그런데 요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4절에 보니까 하루 동안 다니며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아니, 복음을 전하려면 당신들이 지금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십시오. 회개하지 아니하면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그렇게 전해야 되는데 그것은 없어요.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저주만 퍼붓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사흘을 다니면서 전해야 되는데 하루 만에 건성으로 빨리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나님 뜻을 행한다면서도 반쪽짜리도 아니에요. 성의도 없어요. 만약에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성의껏 정성껏 전해야겠다는 마음을 품었으면 3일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아마 다니면서 내가 이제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고난 가운데 건짐받았고 하나님의 뜻 이곳에 토해낸 것을 보면 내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성심성의껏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일주일 동안 계속 다니면서 그들이 구원받도록 그렇게 힘쓰고 애썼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에 생각나게 한 그 마음에 안 드는 사람, 그 사람을 향하여 우리가 성심성의껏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할 때 구원받게 하는 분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세요. 보세요. 3일 동안 다니면서 선포해야 되는데 그 회개 복음, 그리고 회개하면 구원받습니다라고 그걸 전해야 되는데 저주만 쏟아냈습니다. 요나가 생각한 니느웨를 미워할 이유는 있었다 그랬죠? 하나님께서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요나서 4장 11절에 보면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 자가 12만여 명이라 그랬습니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뭘까요? 왼쪽과 오른쪽을 분별하지 못하고 죄악으로 가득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가축도 많이 있다 그랬습니다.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상처를 입혔습니다. 우리 주변에 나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들이 있잖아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처를 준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요나가 용서하지 못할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요나를 보낸 거죠. 실제로 그렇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좌우를 분별치 못해요. 아담의 죄성을 물려받아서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분별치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아들을 보내셔서 그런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죽음을 당하고 죄 용서받도록 아들을 보냈지 않습니까?
그 구원받지 못할 대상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요나에게는 좌우를 분별치 못하는 것이 멸망의 이유고 복음을 전할 마음이 없었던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악함이 나를 힘들게 한 그 옳지 못함이 하나님의 구원의 이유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못마땅한 가족이 있을 겁니다. 친지가 있을 것입니다. 이웃이 있습니다. 나는 싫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연약함, 옳지 못함을 고치고 구원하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떠오르죠? 그 사람을 오늘 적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느웨는 걸음으로 사흘 길을 걸어야 할 큰 성읍이었습니다. 요나는 하루 동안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게 없다. 요나가 니느웨에서 40일이 지나면 망하리라 라고 선포했는데 그 선포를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전부 다 회개하고 왕은 소식만 전해 들었어요. 근데 왕이 온 니느웨 성읍 사람들에게 선포했습니다. 다 회개하고 금식하고 회개하고 옷을 입고 온 그 니느웨 사람들 전부가 회개하고 짐승까지도 다 회개의 마음을 품도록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요나의 하루짜리 선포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똑같이 지위가 높고 낮음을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했다 그랬습니다. 5절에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니느웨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기회가 40일밖에 남지 않았다고 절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지금이라도 국가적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건져줄 것이다. 하나님의 긍휼을 믿었던 거예요. 그렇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준비해 놓은 것이죠. 우리 주변에 그 악한 사람, 그 못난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준비해 놓으시고 저주와 같은 말을 선포해도 구원을 이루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전체가 다 회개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니라. 멸망하리라고 했던 하나님 마음을 뜻을 돌이켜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요나서의 말씀을 보면 실제로 어떻게 보면 복음을 전하지 않는 그 요나에 대한 이야기지만 우리 모두 요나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불편하고 그 사람은 대상이 아니라 그렇게 여긴 자가 할지라도 우리 마음에 떠올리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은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알고 우리 모두가 다 지금 이 시간에 그 준비한 거 있죠? 전도사님들 그거 나눠주십시오. 다 나눠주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대상자를 이름을 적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대로 순종의 생활 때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거역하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다른 길로 갔을 때 하나님은 풍랑을 예비하고 그러나 죽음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큰 물고기를 준비해서 다시 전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 내 마음에 떠올려진 나에게 손을 주고 힘들게 한 그런 사람, 내 가족과 이웃, 동료들을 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 이름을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복음이 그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때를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